도착하셨 하신 곳이 이제 처음부터 샌디에고였잖아요. 어린 나이의 소년에게 샌디에고는 어떤 세상이었습니까?
샌디에고 굉장히 좀, 좀 외로운 세상이었어요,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외롭고 제가 그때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웃을 수도 있지만 영어 그때는 에이비씨는 알았어도 애플이 뭔지 몰랐을 때예요.
그렇죠. 예. 예.
네, 뭐 영어도 영어지만 어쨌든 좀 어, 충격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있었고 근데 진짜 웃, 웃긴 얘기가 있는데 어, All F를 받은 적이 있어요.
아.
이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 All F가 Physical Education, 그러니까 체육, 체육 시간도 F를 받았어요, 제가.
예.
어, 어떻게 하다 All F를 받았지 나도 생각하면서 보여드렸는데 어머님이 우시더라고요.
어.
미국까지 와서 뭐 새로운 삶과 하기 위했는데 그래도 D는 하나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진짜 너 막 이러시면서 어이가 없으신 거죠.
예.
근데 그만큼 뭐 외롭고 어쩌면은 어렸을 때부터 제가 제 자신을 좀 더 음, 성숙하게 빨리 만들어야 되는 그런 또 경험을 하면서 네.
예. 그렇군요. 음. 그래서 대개 이제 어린 나이에 가면 적응하기가 참 어려우니까 자기가 의도했던 것과는 달리 이제 엇나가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네.
그 가운데 맨 오른쪽에 앉았던 오렌지 스판 입은 고등학생은 약간 엇나간 듯한 얼굴을 하고 있었는데 좀 엇나갔을까요?
네. 네. 네, 네. 음. 어, 네, 좀 엇나갔어서 구십 년대 후반 때 미국에서의 고등학교를 다니거나 그 시대의 동양인으로서 미국 샌디에고 아니면 그쪽 남가주 쪽에서는 자기 민족끼리 모이지 않으면은 안 되는
예. 예.
흑인 청년 로드니 킹의 집단 구타를 가한 백인 경찰관들에게 백인 배심원들이 모두 무죄를 판결하자.
사우스 센트럴에서 시작된 엘에이 폭동은 삽시간에 인근 코리아타운을 삼켜버렸습니다.
우리 교민의 재산 피해는 일억 달러를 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교민들은 수십 년 동안 이룩해온 삶의 터전이 하루아침에 폐허로 변한 데 대해서 허탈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 시대의 흑인, 백인 뭐 이렇게 다 따로 이렇게 놀던 그 그럼 저는 이제 한국 친구들이 없었어요. 거기는 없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캄보디아, 라오스, 뭐 베트남 내 친구들이랑 친해지고 그들의 집에 가서 뭐 그들 어머님 해주시는 음식도 먹어보고 근데 그때 음식이 저한테도 굉장히 기억에 남는 아직까지 셰프로서도
음. 아, 셰프의 그 연원은
처음에 시작은 또 거기서 <laughs> 그러면서 그 뭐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삶과 이런 거를 좀 많이 같이 좀 외롭다 보니까 그 친구들한테 놀러 가서 같이 어 이제 있고 음 여기서 지금 처음 말합니다.
예.
이게 지금 셰프랑은 그렇게 크게 상관없지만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말처럼 친구들이 막 뭘 훔치러 가세요.
예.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때. 약간 내가 왜, 내가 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오게 됐지?
음.
나를 믿어주시는 우리 가족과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아들로서 어, 내 자신한테 너무 실망할 것 같고, 그래서 음, 저 나름대로의 어떤 다짐을 혼자서 한 것 같아요. 어, 친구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친하게 지냈던 분, 어, 친구들이지만 어, 나에게 그 좋은 엔딩이 있을 수 없는 곳인 것 같다라는 생각에 다시는 내가 이런 포지션에 있으면 안 되겠다.
음.